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자 이번에는 백종훈 기자가 간다 순서입니다.
또 어디 갔어요?
<laughs> 백, 백 기자가 이번에는 마을버스를 찾아갔답니다.
마을버스.
네, 요즘 마을버스가 문제다.
음.
운전기사가 없다.
음.
그래서 너무 없어서 뭐 마을버스 운전기사를 할 외국인 노동자를 수입하자.
음.
뭐 이런
가사도우미 좀 모셔오자 하는 논란과 비슷하네요.
하는 것처럼 예, 그런 청원이 나올 정도로 뭐 심각하다고 하는데 도대체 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마을버스 문제를 좀 배워보겠습니다.
네. 음.
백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가셨습니까? 마을버스?
통화 위주로 했습니다. <laughs>
<laughs> 통화로 갔다. 아, 네. 뭐 무슨 상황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마을버스 회사들이 이제 지금 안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기사가 모자라서, 기사가 모자르면 배차 간격이 멀어지겠죠.
어. 네.
자주 안 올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 지금 서울 마을버스 회사가 백사십 곳이 있다고 해요.
음.
예, 생각보다 많아서 저도 놀랐는데, 어, 적정 배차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백사십 개 업체들이 한 삼천오백 명 정도, 어, 버스 운전기사를 확보해야 되는데 한 십칠 퍼센트에서 십팔, 십팔 퍼센트 정도 부족해서
예.
음.
한 육백 명 정도가 부족한 상태고.
그래서 배차 간격이 적정하지 않다는 얘기네요.
현재.
예, 그렇죠. 그래서 배차 간격이 조금씩 조금씩, 물론 예민한 분들은 느끼겠지만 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아.
그래서 민원이나 불만도 조금씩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노사 모두 지금 마을버스 운전기사가 너무 없다라는 거는 좀 공감을 하고 있고,
음.
예.
서울시도 아, 이거 심각하네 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아, 이 마을버스 기사를 구해야겠는데 잘 안 구해진다는 거고, 그럼 왜 안 구해지는 거냐? 처우 문제 때문인데요. 어, 월 급여가 이제 마을버스 운전기사가 월 이백구십만 원에서 한 삼백십만 원, 그 언저리를 받는다고 해요.
월 삼백.
음.
예, 예.
음.
그래서 좀 큰 업체는 이제 삼백십, 뭐 좀 영세한 업체는 이백구십, 뭐 이렇게
아.
음.
왔다 갔다 왔다 한다, 한다고 하는데,
예, 예.
음.
이제 일단 하려는 사람이 별로 없고, 좀 젊고 잘한, 이렇게 젊고 활력 있게 할 수 있는 분들은 시내버스 운전기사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서울시 시내버스.
예, 예. 서울시 시내버스는 예, 처우가 더 좋다고 하, 하거든요.
시내버스는 훨씬 대우가 좋아요? 어.
어, 월 급여 한 오백만 원 초반대 정도를 예, 받고 있어서 한 이백만 원이나 차이가 난다고 해서, 그래서 시내버스로 많이, 어, 이동을 하게 되고, 예, 그리고 그래서 뭐 조금 표현이 좀 그런데 마을버스 운전기사분들은 육십 대 이상이 많다.
어, 차이가 많이 나네. 음. 갈 수 있는 사람은 다 시내버스로 가고.
육십 대 이상이 오십삼 퍼센트 이상.
음.
그래서 좀 나이 든 분들이 많고, 어, 급여가 또 좀 적다 보니까 배달 쪽 있지 않습니까?
음.
예.
코로나 이후에는 배달 쪽이 오히려 자기만 열심히 하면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많이 벌 수 있다.
예. 음.
예.
그래서 배달 쪽으로 많이 옮겼다고 해요. 그래서 심각하다라는 상황이 이렇게 왔다는 거고요.
아하.
그래서 어, 마을버스 운영 업체들이 백사십오 곳들이 서울시에 아, 우리 지금 배차 간격을 적정 배차 간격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외국인 마을버스 운전기사를 좀 도입하지요라고 서울시에 건의를 했고, 서울시가 이제 국무조정실을 거쳐서 고용노동부에 어, 지금 고용노동부가 저번에 지금 이 프로가 말씀하신 필리핀 가사도우미 이 나인 비자, 비숙련 어, 비자인데 그 비자에 운수업을 추가해서 그 형태로 좀 들여오자, 외국인 마을버스 운전기사,
예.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게 이제 서울시 입장.
예.
음.
아니 근데 근본적으로 생각하면 너무 처우가 없- 안 좋아서 잘 안 가는 거잖아요.
예.
그럼 처우를 좀 올려주면.
그럼 처우를 좀 높여주면 안- 그게 그렇게 간단한 얘기가 아닌가요?
네, 처우를 좀 높이면 좋겠으나 지금 아까 시내버스 월급여도 말씀을 드렸는데 시내버스의 경우에는 서울 시내버스요.
음. 음.
준공영제라고 해서 올해부터는 좀 방식이 바뀌긴 한데 지난 수년, 수십 년 동안은 적자를 이제 보전하는 형태, 사실상의 공영제에 가까웠거든요. 그래서
지자, 지자체에서?
음.
예, 예. 그래서 서울 시내버스는 처우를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어. 예.
적자를 보전해 주니까요.
어.
근데 마을버스는 준공영제가 아니고 그 마을버스 한 대당 월 사십팔만 육천 원까지 이익을 내면 보전을 안 해주고, 그거보다 마을버스 한 대당 사십팔만 육천 원보다 이익을 못 내면 그 차액만큼만 어,
그러니까 예. 아.
한 대당 사십팔만 원 지원하는 거네요.
보전해주는 주... 예, 예.
어.
근데 그건 max일 경우니까 차액만
음.
아이고야.
보전해주는 건데, 그거를 이름을 이제 재정지원형 민영제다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준공영제보다는 약간 낮은 수준의 지원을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마을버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흑자를 내는 업체가 뭐 반도 안 된다고 하고 적자 내는 업체가 많다고 하, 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다시 돌아와서 마을버스 기사들의 처우를 맞춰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아니 그러면 예를 들면 뭐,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시내버스는 사실상 공기업처럼 운영하니까 좀 적자가 나도 정부에서 다 보전해줘, 지자체에서.
네. 예.
그러니까 뭐 적정 좀 괜찮은 임금도 주고 뭐 이렇게 대충 돌아가는데 마을버스는 지금 지원금이 매우 적은 거잖아요.
예.
한 대당 사십오 원 가지고 그 잘 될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그걸 맞추려고 임금이 작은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걸 해결하려면 임금을 높이거나 임금을 높이려면 요금을 높이거나
예.
음.
뭐, 뭐 그런 방법을 어,
예, 뭐 자, 가장 쉬운 방법은 요금을 높이거나 아니면 예산 지원을 늘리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요 슬라이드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산을 더 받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어.
그, 그게 쉽지가 않, 않다는 게 이제 서울시의 설명인데, 어, 이제 일단 시내버스 먼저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보시면 재정지원금이 어, 작년에 팔천구백억 원, 재작년에 팔천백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오백억 원.
아, 그 요금을 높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니지.
이렇게 시내버스에 서울시의 재정지원금이 나가고 있어요. 꽤 많은 액수잖아요.
음.
구천억, 거의 구천억 원 정도 낸, 낸, 예.
예, 예, 팔천억대 구천억이 나가고 있어서 이거를 떠받치는 것만 해도 지금 서울시는 너무 힘든 겁니다.
예.
그래서 작년에, 작년 팔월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마을버스도 같이 올렸는데요.
음.
요금을 삼백 원을 올렸어요. 시내버스든 마을버스든. 지금 시내버스는 천이백 원에서 천오백 원을 작년 팔월에 올렸고
예.
음.
마을버스는 구백 원에서 천이백 원을 삼백 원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요금을 칠 년 만에 올린 거였어요. 그래서 요금이 뒤늦게 따라가다 보니까 이 재정지원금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는 거고요.
음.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마을버스는 이제 재정지원형, 그러니까 준공영제만큼은 아니고 대당 사십팔만 육천 원에 모자라는 부분만 보전하고 있는데 그 재정지원도 어 지금 작년에 사백오십억이고 올해 이제 예정인데 십이월 말까지 삼백육십사억이 나갈 예정입니다.
야.
그래서 마을버스에 주는 돈이 물론 이렇게 보면 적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
예.
시내버스에는 어 팔천억 넘게 지원하고 마을버스에는 물론 형태는 다르다지만 좀 적게 지원한 게 아니냐라고 보실 수는 있는데 뭐 형태가 다른 걸 어떤 예산 어 조건 하에서 정한 거죠.
팔천억, 구천억, 구천억인데
그래서 시내버스는 더 수송 분담률이 높고 중요하니까 어 그렇게 지원을 많이 하는 거고요.
얼마나 차이 납니까? 수송분, 수송분 분담률이?
어 수송 분담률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어서 제가 요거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 지난달 이십팔 일 월요일이었어요. 그때 대중교통 이용 분석 지표 통합정보 시스템상으로 보면 시내버스와 마을버스가 수송 분담률은 한 사분의 일에서 오분의 일 사이쯤 됩니다.
음.
그러니까 시내버스가 백이 예, 예.
숫자가 많아서 그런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아까도 그래프에서 보셨지만 시내버스도 그렇게 많이 지원했던 건 아니에요.
네. 예.
요 뒤쪽 그래프 보면은 삼천억 원대도 있었고요.
예.
근데 이천이십 년 요, 요 이때부터 여러 가지 인건비나 비용이 확 늘면서 좀 과도하게 많이 는 면이 있긴 해요.
아. 갑자기 늘었어요? 확 늘었어?
그래서 지금 방침을 내년부터 바꾼다는 거고요.
음.
거거든요.
음.
준공영제를. 시내버스가 재정지원금이 이렇게 팔천억씩 되니까 서울시도 깜짝 놀라가지고 내년부터는 이제 발표를 최근에 했는데 어, 지금 사후에 정산해 주니까 별로 열심히 할 동인이 없는 거예요.
음.
경영을 효율화할. 그래서 미리 어, 너 시내버스 A사는 어, 비용을 이만큼 쓰고 이익을 이만큼 낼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전해 줄게를 미리 목표치를 주는 방식으로 준공영제를 수술을 했습니다.
음.
최근에 발표를 했고요, 서울시에서.
예, 예.
그래서 왜냐하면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건 재정지원금이 너무 지금 늘어났다는 거거든요.
야.
그러니까 방만하게 경영하다가 이만큼 빵꾸 났어요.
그래서
그러면 그 빵꾸 다 메꿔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예, 예, 사후 방식이라서 그걸 네, 그래서 요게 문제가 있다.
어떻게, 어떻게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
그래서 서울시가 이제는 그렇게는 안 하고 사, 목표를 주고 비용 수익을 다 목표를 주고 그만큼만 할 거야. 너가 여기 사후에 보전받는 게 아니라 여기 목표에 맞춰라는 식으로 경영 효율화를 좀 유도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준공영제는 조금 수술이 됐고, 어, 마을버스는 뭐 저도 답을 구하진 못했지만 우선순위나 음.
음.
예산의 제약상 아직 준공영제까지 가기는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좋아요. 그 저는 그것도 솔직히 이해는 안 가지만 왜 마을버스가 더 후순위인지. 그러니까 서-, 시내버스는 지하철도 있고 다른 대안이 있을 텐데 마을버스를 타시는 분들은 마을버스 외에는 걸어가는 거밖에 없는 경우가 많을 텐데.
예. 예.
택시, 택시.
택시? 택시 타? 어, 택시 됐다. <laughs> 택시. 하여튼 그 후순위와는 이해가 안 가지만 어쨌든 만약에 여기는 뭐 무슨 지원형? 재정 지원형 민영이에요.
민영. 예.
그럼 민영이잖아요, 기본적으로.
예.
그러면 요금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고 노선도 내 자유롭게, 돈 안 되는 데는 그럼 우린 못 해요. 우리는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자율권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자율권이 있어요?
네. 자율권이 사실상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럼 요금도 저, 지자체에서 정하고 노선도 지자체에서 정하고?
예. 지자체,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그 노선, 그러니까 노선도 구청끼리 막 난맥상으로 정하면은 중복되기 때문에 노선을 정하는 권리도 서울시에 있고 구청에 없습니다.
네. 어.
그리고 그 요금을 정하는 것도 서울시에 있는데 이거는 또 기재부나 행안부하고 협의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 마을버스 업체 입장에서는 별로 자율권이 거의 없죠. 그리고 뒤에 좀 다루겠지만 오히려 선거철이 되면 무슨 무슨 노선을 추가해달라는 민원이나 어떤 그 부탁?
예. 그런 게 있겠죠.
뭐 그런 것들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마을버스 어, 회사에서 좀 이렇게 크게 돈이 안 될 것 같은 노선도 조금 선거철 임박해서는 조금 좀 고려하기도 하고 그런 면이 있는데 뒤쪽에 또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아하. 야. 그러면 요금도 뭐 올리면 안 돼. 시민들이 불편해. 그것 막아놓고 노선도 무조건 여기 다녀야 돼.
네.
하는데 그럼 보전은 너희는 시내버스가 아니니까 보전을 조금만 해줘. 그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직원들 월급을 전반적으로 처우를 낮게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모자란 거죠. 오는 사람이 없어서. 예.
마을버스 홀대론.
네. 그래서 고용노동부가 일단 어 요번에 이나인 비자에 그 마을버스 운전에서 외국인을 해, 해달라라는 건의에 대해서는 일단 약간, 약간 신중한 입장이에요.
예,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왜냐하면 필리핀 가사도우미 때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좀 다른데, 어, 노동, 고용노동부의 얘기는 이제 공식적인 건 아닌데, 김문수 장관이 어, 일부 기자들한테 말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어, 마을버스 운전기사는 일단 안전 문제가 조금 있고, 그리고 어, 원래 이나인 비자가 농업, 뭐, 농, 뭐, 감 따거나 뭐 김 수확하거나 뭐 이런 정도인데, 어, 버스 운전은 어, 대형 운전면허 일종이 필요하고 버스 좀 이따 다루겠지만 버스 운전 자격 시험 합격도 해야 됩니다.
예. 음. 예. 음. 예.
그리고 승객하고 뭐 어쨌든 간에 그거는 이제 주관적일 수 있는데 의사소통도 좀 돼야 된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로 볼 때 이나인 비자, 단순 비숙련 이나인 비자로 하기에는 조금 안 맞는 것 같다라는 게 김문수 장관의 얘기였고요. 어, 서울 버스 노조도 안전을 다루는 건데 그리고 처우를 올릴 생각을 해야지 외국인 싼 인력을 들여오려는 거는 순서가 맞지 않는다.
예.
그래서 어, 공익적 성격들이 좀 있기 때문에 마을버스, 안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마을버스는 그 높은 데 있는 정류장이 어, 시내버스 운전자 정류장보다 훨씬 많거든요. 그러니까 산길을 간다는 거예요.
음. 예.
쉬운 말로. 그래서 그런 공익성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핏줄 같은 거니까 좀 준공영제 쪽으로 검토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게 서울 버스 노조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마을버스 운전기사들이 어, 외국인 인력이 와도 마을버스 운전기사를 할 수가 없다라고 또 하는 주장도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제가 이걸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음. 예. 그게 뭡니까?
이게 뭐냐면 어, 버스 운전기사를 하려면 그냥 일종 대형 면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요 한국교통안전공단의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
어. 아니고 그 버스 자격 시험이 따로 있어요?
예, 그 문제집입니다. 예, 문제집이 여러 종이 있는데 요게 필기인데요.
아. 네.
요게 이천십이 년에 생겨서 십삼 년째 운영 중이에요. 근데 외국인 노동자가 와서 한 달 만에 이걸 합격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시면 슬라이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런 게, 저런 게 있었습니까?
<laughs>
<laughs> 운전면허 우리가 시험 보듯이 저걸로 문제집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필기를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일종 대형 면허 정도는 본토에서 그 외국인 근로자라면 갖고 있는 걸 전제로 버스 정도는 운전할 수 있는 걸 전제로
어. 예. 어.
음.
예.
일종 보통 이상 운전 경력 일 년 이상 있어야 된다. 이거 국내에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적성 검사는 약간 돌발 테스트 같은 거를 몇 초 안에 이렇게 반응할 수 있느냐 이런 건데 이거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간단하겠고. 어.
근데 버스 운전 자격 시험 지금 문제집 보여드린 거 육십 점 이상 받아야 되는데요.
예. 어려워요?
지금 보면 문제를 한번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게 실제 문제예요?
지금 교통안전공단 문제집에 있는 걸 이제 저작권 문제 때문에 약간 변형했는데 슬라이드 보시면 어, 한번 보시죠.
조향 핸들이 무거운 원인이 아닌 것은?
조향 핸들이 무거운 원인이 아닌 것은 이게 외국인 노동자가 이걸 푼다고 할 때,
아닌 것은이 어려워 항상.
예.
아니 저건 버스 정비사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저 운전사한테 왜 저걸 왜 물어봐요 저걸.
근데 이, 예, 버스 운전 자격 시험의 실제 문제 수준입니다.
자, 풀어봅시다 한번.
그래서
관리가 안 된 거지.
타이어의 공기압이 부족하다는 무거운 원인이 될 것 같아. 일 번은 네. 맞는 것 같아.
그래 재밌다. 일단 물어보자.
이 번은 앞바퀴 성 이것도 맞는 것 같아.
<laughs> 음.
조향기어의 톱니가 막 저거부터 모르겠네.
저거는 겉도는 거 같은데요?
사 번 허브 베어링이 뭡니까? 모르십니까?
몰라요.
<laughs> 허브 베어링이 뭐예요?
허브 베어링은 제가 보니까 그 바퀴하고 버스, 버스나 자동차에 차체를 연결하는 구동축에 있는 베어링입니다.
뭐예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입니까?
아, 정답 삼 번.
삼 번 아니면 사 번 같습니다.
어. 베, 베어링은 원래 좀 그 뭔가 윤활을 위해서 작용하는 거니까 저게 마모되면 무거워지지.
아, 정말?
음.
정답은, 정답은 사 번입니다.
정답 뭡니까? 정답은
어?
예.
허브 베어링이 마모된 것은 그 조향 핸들이 무거워지는 효과가 아니고 조향 핸들이 기우는 효과를 내는 그런 거라.
<laughs> 땡. 예.
저도 뭐 이걸 다 아는 건 아니고
아. 이야,
이야.
정답을 보고 어, 풀었거든요.
어렵다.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푸냐? 이야.
근데 지금 이 외국인이 이걸 푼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조향 기어의 톱니바퀴가 마모됐다. 이거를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 알아야 되는데, 이야.
그래서 뭐 안 된다는 건 아니고 노력을 많이 해야 되고 외국인 근로자가 와서 한 달 만에 딸 수는 없는 시험이라는 거죠.
이야, 어렵네.
그래서 요 하나만 더 풀어보시면 예.
클러치의 필요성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맨날 옳지 않은 거나 이런 문제 진짜 좋아. <laughs>
클러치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아니면 그 클러치 역할 중 아닌 것은 뭐 이런 걸 뭐 골라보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수, 수, 아닌 것은 엔진, 일 번은 뭐 맞는 거죠. 작동 중 엔진을 무부하 상태로 유지한다. 그건 맞지.
음.
관성 운전을 가능하게 한다. 이 번도 맞고. 기어 변속할 때 엔진 동력 일시차. 삼 번도 맞네. 사 번 엔진의 작동을 원활하게 한다. 사 번이네.
사 번이, 사 번이
그래서
예, 예.
문제네.
이거는 사 번. 이건 사.
요건 사 번입니다. 예, 예.
어, 요건 사 번이네.
그래서
예.
음.
요게 말이 그게 우리가 미국에 가서 운전면허 시험을 본다고 하더라도 막 외워야 되잖아요.
예. 어.
그게 물론 뭐 해내는 사람도 있지만 외국인 근로자가 이나인 비자로 와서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을까?
음. 음.
금방 적응할 수 있을까? 꼭 이거는 필기고 실제 어떤 교통표지판 같은 것도 다 다르잖아요.
음. 예.
본국하고 뭐 우리 교통표지판 체계가 다르니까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금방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반론이 있습니다.
어.
버스 운전 자격시험 문항에 왜 정비사 문제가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정비를 기본적으로 조금 해야 된다고.
조금 알고 충전이나 정비, 안전에 대해서 시, 그 크게 네 과목으로 돼 있어 팔십 문항을 팔십 분 안에 풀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육십 점 이상 받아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마흔여덟 개 이상 맞아야 되거든요.
와. 좀 쉽지 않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 의도는 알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버스 운전기사가 이것만 하지 말고 좀 정비도 알고, 그리고 뭐 중앙 차선의 어떤 장단점 이런 것도 좀 알고, 뭐 클러치 기능도 좀 알고 운전을 해라라는 의미에서 도입이 됐는데 외국인 근로자한테는 조금 당장 한 달 만에 통과하기는 좀
예. 어. 긴급 상황이 있을 때, 어.
아, 그럼요.
어렵지 않나.
우리말도 어려우실 텐데.
예, 그래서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제일 걱정한 게 안전이죠.
어.
승객이 뭐 갑자기 내려달라고 한다던가 뭐가 문에 뭐가 끼었어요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음.
음.
이렇게 한국말이 좀 예, 소통, 서투르면 좀 소통 이런 거 걱정은 되긴 합니다.
만약에 서투르면,
물론 또 그것도 뭐, 어, 열심히 교육을 하면 되긴 하겠지만 그런 걱정도 있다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임금, 그 요금을 올리긴 뭐하고 지원금을 더 줄 수도 없다.
예.
그런데 이걸 유지해야 돼. 하려면 저런 방법밖에는 사실상 없을 것 같은데요. 다른 솔루션이 있다면 모를까.
예, 예.
임금이 낮아서 사람이 안 온다는데 그러면 이 임금에도 만족해서 다니, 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하는 게 지금으로서는 다른 걸 만약에 안 건드린다고 하면 뭐 이것도 생각해봐야 되는,
그 방법밖에 없잖아요.
예, 준공영제로 이프로 말씀처럼 어떤 예산을 재조정하든가 아니면 지금 안 대표 말씀처럼 뭐 차선으로 외국인 근로자를 하는 거를 생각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이걸 해보든지, 어.
그래서 어, 마을버스의 어떤 공공성을 생각할 때 어쨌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이렇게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어, 마을버스 운전기사가 모자른 상태를 계속 가면서 배차 간격이 늘어지는 거를 둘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뭔가 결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요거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보여드리면 지금 오늘 저도 마을버스로 아침에 왔는데
음.
예.
마을버스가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아까도 고지대에 많이 정류장이 있다 그런 것들이 있고 또 운행 시간 같은 것도 되게 새벽 시간이 많아요.
음. 예.
그래서 차고지 기준으로 뭐 네 시대에도 이렇게 첫차가 있는 경우가 많고 그래서 좀 공공성을 생각하면 뭔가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배차 간격을 계속 늘어지게 놔두는 거는 맞지 않는 것 같고 준공영제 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뭔가 이런 외국인, 어, 마을버스 기사를 고려하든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예를 들면 마을버스 업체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좀 구조조정을 해서 규모의 경제를 좀 일으켜서 한 업체가 좀 많은 노선을 거느리게 하면 네.
네.
그럼 좀 비용이 세이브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일부 시, 마을버스 회사는 시내버스 자회사가 좀 있다고 해요. 거기는 또 약간 좀 규모의 경제가 있어서 흑자가 나고 있는, 아까 뭐 제가 구체적인 회사명은 좀 그런데 관악구에 뭐 그런 곳들은 흑자가 나는 데도 있어요.
예. 예.
마을버스가. 그래서 조금 대형화하면 좋겠는데 그걸 인위적으로 유도하기가 만만치는 않은 것 같고 오히려 그 반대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마을버스 기사들은 얘기하는데 계속 쪼개지는 거예요.
음. 계속 쪼개, 계속 쪼개진다고요?
옛날에는 백 개 초반이 있었는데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왜 이렇게 늘어나냐 물어봤더니 업계나 마을버스 기사들 말하는 거는 선거철 앞두고 아까도 살짝 설명드린 대로 여기 노선에 어, 미니 마을버스 노선 만들어줘라는 민원이 빗발치고 그걸 구청장, 구청이나 이런 데서 어떤 업적으로 표를 끌어오기 위해서 그 압력, 압력이라면 좀 그런데 하여튼 건의나 그 주장을 많이 하게 돼요.
음. 노선 만들어줘. 어. 예. 음.
예, 그러면은 마을버스 업체들이나 들이 새로운 노선을 울며 겨자 먹기로 만들거나 아니면 조그만 자회사, 막 마을버스 세 대짜리 이런 마을버스 자회사를 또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새 노선을 만드는 겁니다.
압력이죠, 압력. 어. 만들어야 돼? 어.
그래서 어, 순익은 안 나고 노선은 늘어나고 그리고 업체는 영세해지는 오히려 반대쪽의 일도 자주 일어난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백사십 곳이라는 좀 난립하는 상황이 초래됐다고 합니다. 예. 이걸 정리를 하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예산을 드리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도를 하거나. 지금 마을버스 영세업체 기사들은 이제 법정 근무 시간 사십 시간에 연장 근로 열두 시간에서 오십이 시간을 꽉꽉 채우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또 오 인 미만 뭐 세 대짜리, 마을버스 세 대짜리 이런 업체들은 오 인 미만은 오십이 시간 좀 넘기도 하니까요.
음.
그래서 뭔가 좀 대책이 필요한 것 같고 이거를 그냥 놔두기에는 조금 이제는 좀 벅찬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처우도 그 이 말씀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마을버스. 네.
그 마을버스 운전기사 그렇게 긴 시간 노동하는데 요즘 물가에 이백구십만 원, 삼백만 원 좀 적은 것 같긴 합니다.
예.
여러 가지 그러면은 어 젊은 사람은 안 오게 되고 점점 지금 오십삼 퍼센트는 육십 대라는데
예.
음.
마을버스 운전기사 점점 노령화되고 어, 마을버스 기사들의 건강이나 안전은 소홀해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근로자가 와서 운전을 하면,
어. 어. 난 그 안전에 위험이 된다고 잘 모르겠네요. 그게 음.
음.
한국어 교육을 어느 정도 통과된 사람이, 한국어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그 중에서 뭐 시험 보고 다 하면 똑같은 거 아닌가? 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반대는 기존 마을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이 안 그래도 우리 여가락한데 그렇게 오면 임금 안 오를 거 아니냐.
비슷한가? 임금 안 오를 거 아니냐. 그,
그렇습니다.
그런
예, 그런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겠네요.
걱정인 거죠.
염려고 반대고요.
아, 그럴 수, 그럴 수는 있겠네요.
근데 어차피 안 오르잖아요, 그 임금은.
더 더디게 오르거나 예, 내려가겠죠.
다만 내려가거나 더 그럴 수도 있다.
예, 예.
음,
근데 요즘 물가 수준에 하여튼 그 정도 경우에 이백구십만 원, 삼백만 원 좀 적은 것 같긴 합니다.
그건 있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 시장, 시장, 어.
맞습니다. 백종훈 기자는 별로 뭐 일 많이 안 하는데 월급 많이 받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백종훈 기자가 엄청 열심히 해요.
네.
네, 네, 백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마, 마을버스에 참 이런 복잡한 문제가 있군요.
음, 안 대표님은 외국인 기사 모셔오자.
막 저는 그거라도 일단 해야 되는지, 저는 그 차선인 것 같아요. 구조를 바꿔야지.
음,
기본적으로는 구조를 조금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그냥 마음대로 하라고 놔두든지. 그러니까 적자부도 안, 안 하면 그냥 마음대로 하면, 아, 우리는 여기 돈 안 돼서 못하겠습니다 하고 그냥 시장 논리로 가든지, 아니면 반드시 여기 여기는 해줘야 돼 하면 지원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지.
그렇지.
요금도 다 동결하고 노선도 다 정해주는데 알아서 해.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유독 마을버스에 분노하십니다. 근데 <laughs> 아니, 뭐 분노해야 될 일 같기는 한데 특히 다른 데서는 그냥 뭐 에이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좀 이상한 것 같아서요. 어.
음, 동네 마을버스 다니죠? <laughs> 배차 간격 길죠?
<laughs> 안 다닙니다.
<laughs>
안 다닙니다. 네, 백종훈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